안녕하세요. 손가락 랭킹 tube입니다. 오늘은 17인치 노트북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집에 있는 데스크탑 PC가 고장이 나서요. 홈 PC 대용으로 17인치 노트북을 구매해 보았습니다. 제조사는요, Lenovo사에서 만든 17인치 노트북이고, 사이즈를 대충 손으로 이렇게 재보았을 때 대각선으로 한 40cm 이상이고요. 한번 들어봤습니다. 약간 무거운 느낌이 나는데 스펙상으로는 2.1kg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전체적으로 한번 열어서 이렇게 봤는데요. 약간 메탈 느낌이 나죠. 그리고 모니터는 빛 반사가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보이는 적은 non-glare 패널이고요. 키보드의 느낌은 반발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네요. 그리고 터치패드도 역시 좋은 촉감은 아니네요. 네, 전체적으로 메탈 느낌이 약간 나죠. 네, 그리고 PC 부팅 속도를 한번 측정해 봤는데요. 화면이 전체적으로 나타났을 때의 대략적인 부팅 속도인데, 예, 대충 보시면 8초, 예, 8초 이내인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체감적인 속도는 빠르네요. 네, 사이즈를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14인치 노트북과 한번 비교를 해 보았습니다. 예, 화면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뭐 이런 느낌이네요. 역시 화면을 펼쳐봤을 때는 우측에 14인치 모니터가 노트북이 너무 꼬마 같아 보이죠? 네, 동영상 재생을 했을 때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둘 다 NTSC 72%, sRGB 100%의 화면을 가지고 있는 동영상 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키보드를 이렇게 만져보고 타건감을 한번 느껴봤는데요. 역시 썩 좋은 편은 아니고 그렇습니다. 재질이 약간 느낌 자체가 보시면 이렇게 만져보시면 플라스틱 느낌이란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라이젠사에서 만든 5500U 프로세서고요.
네, 숫자 키패드가 보이고, 네, 옆에서 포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포트는 보시면 USB 단자가 보이고 SD 단자도 보이네요. 두 개, 오른쪽에는 두 개. 자, 왼쪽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보시면 네, 이렇게 전원 포트, USB 포트, HDMI 포트, USB-C 포트도 보이네요. 그리고 이어폰, 헤드폰, 잭 꼽는 것도 있고요. 포트 구성은 뭐 기본적인 구성이라고 생각되어지네요. 네, 그리고 라데온 그래픽을 내장 그래픽이죠. 네, 터치패드는 역시 느낌이 썩 좋은 편은 아니고요. 네, 저는 이렇게 거치대를 사용해서 실제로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집에서 그냥 어느 정도 계속 집에서 두고 사용해야 할 예정입니다. 이동하기에는 약간 사이즈 크기가 있어서요. 그리고 웹캠 이렇게 볼 수 있고 off로 이렇게 물리적 버튼이 있네요. 총평을 하자면 동영상이라든지 영상 자체로 보기에는 괜찮은 노트북 같습니다.